자, 한번 봐보자. 어, 구간이 영서부터 이 파이까지. 뭐 깜찍하게 좀 짧고, 사인 함수고 사인 함수다. 오케이. 이거 뭐 끊어서 그려라 이런 말이지. 천천히 생각하자. 첫 번째 함수를 그릴 거예요. 자, 요거 요렇게가 사인 함수를 먼저 그릴게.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주기가 얼마? 이 파이. 근데 어디까지? 파이까지니까 지워버려. 그러고 난 다음에 이 그래프를 뒤에 적힌 수 보고 어떻게 이동한 거야? y축으로 일만큼 내린 거지. 응? 그럼 이렇게 생겼네? 됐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릴게요. 저기 위에다 얹어서 그릴 건데 일단 따로 빼가지고 그린 다음에 얹어버리죠. 자, 일단 사인 함수를 그릴 건데 앞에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붙었어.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어떤 대칭 시켜야 돼? 이렇게만 써보자. 마이너스 이렇게 썼어. 무슨 축 대칭이야? 그렇지, y축 대칭이지 라고 하면 안 되지. 아니, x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y축 대칭. <laughs> 여기 붙었다는 거 여기 있었으니까 y에 붙었으니까 x축 대칭이에요. 오케이? x축 대칭. 자, x축 대칭을 그려. 이렇게 그렸어요. 근데 여기에 뭐 붙였어? 루트 일을 붙였어. 그럼 최대 최소가 바뀌는 거야. 원래 마이너스 일이었다가 뭐 일이었다가 하는 게 뭐로? 마이너스 루트 이, 여기가 뭐? 루트 이로 이렇게 바뀐 거지. 자, 근데 잘라내서 요만치 그려라 이런 말이잖아. 그걸 다시 뒤에 봐. 어떻게 했어? 일만큼 내렸어. 그럼 루트 이가 커, 일이 커? 그렇지. 조금 걸쳐서 내려온다 이런 느낌이야. 뭐 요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죠? 그럼 깔끔하게 일만큼 내려오니까 영에서 일만큼 내려오면 마이너스 일에 이거 아다리는 맞다. 그래서 조금 더 볼록하게 생겼다라는 느낌으로 마무리. 요 이제 그래프가 그려지면 이제 끝나는 건데, 요까지 딱 그려놓고 이제 게임을 끝내보자. 자, 요거 해석을 잘해요. 저번에 어떤 어, 좀 이십이 번 정도 때 어려운 문제 있었나? 요거 해석을 해보면 요거는 에프엑스 방금 그린 거야, 함수. 요거는 보여? 이 t라는 건 이 파이하고 영 사이에 있는 숫자인데 숫자를 넣어서 함수값으로 만들었어. 그렇단 말은 숫자야. 숫자입니다, 이거. 숫자. 그럼 그래프에다가 y는 숫자, y는 그래프. 이게 짝대기 거란 소리 아닙니까? 뭐 어디로 짝대기를? 맞아. 요렇게. 요렇게 그어주면 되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그었을 때 만나는 점 몇 개? 세 개. 그럼 좀 디테일함이 필요합니다. 뭐예요? 군형 맥혀져 있는지 안 맥혀져 있는지 다 봐야 돼. 영, 오케이. 이거 맥혀져, 맥혀져 있지. 여기 파이도 요거 딱 맞아. 아다리가 맞고. 이 파이 끝까지 이거 군형은 막혀져 있습니다. 그럼, 어? 방금 점을 찍고 나니까 몇 개가 찍혔어? 세 개. 그럼 짝대기 여기 그으면 되는 거야, 이거?
맞지? Y는 뭐라고? F, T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그림이 이제 첫 번째였다. 이제 두 번째로 따지고 가는 거야. 그럼 짝대기를 그었는데 에프티라는 짝대기를 그었어. 어디다 그었어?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렇게 그은 거지. 그럼 이 마이너스 일에다 그었는데 이게 결론적으로 t값을 다 합치래. 그럼 함수값을 딱 마이너스 일에 만들어주는 t값을 이게 t라고 보면 주어진 이 파이하고 사이에 있는 t값이라고 보면 여기 요 점이 t지. x좌표를 읽어내면 뭐야? 영. 요 집어넣어서 함수값을 그은 거지. 실제로 t는 여기 있잖아. 그럼 또 여기 뭐 있어요? 파이 있지. 또 뭐 있어요? 이 파이 있지. 그래서 여기서 찾아낸 t는 영이랑 뭐랑 파이랑 몇 파이? 이 파이구나. 이렇게. 됐나? 자, 그러면 점을 세 개 만들어주는 게 이게 다일까? 아니지. 어디 있어? 아, 좋아. 이렇게 딱 그어주면 있단 말이야. 그럼 y는 에프티라고 이렇게 싹 그어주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어, 에프티가 얼마인 거? 영인 거. 그럼 여기 점 찍고, 여기 점 찍고, 여기 점 찍어준다. 됐어? 그럼 t가 읽혀. 요건 바로 읽혀. 얼마야? 이분의 파인 거지. 그래서 t를 적자면 이분의 파이. 그럼 여기 있는 점 읽을 수 있긴 하지. 귀찮아. 어차피 다 뭐 하래? 더하래. 그럼 여기 뭐 별표, 여기 세모 하자. 그럼 별표하고 세모하고 더했는 거를 이로 나누면 딱 중간에 요거 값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자? 그럼 파이하고 이 파이 사이에 있으니까 얼마? 이분의 삼 파이인 거지. 그래서 얘들 둘이 더한 거는 이 삼 파이네. 됐지? 이제 있습니까? 없잖아. 그럼 다 더하면 되는 거지. 영 더하고 파이 더하고 이분의 파이 더하고 이, 아, 이 파이 더하고 이분의 파이 더하고 얼마? 삼 파이 더하는 거지. 그래서 파이 더하고 이 파이 더하고 이분의 파이 더하고 삼 파이 더하는 겁니다. 그럼 요렇게 해서 육 파이니까 이분의 십이 파이에다가 파이 더하니까 이분의 십삼 파이로 만들어주니까 두 개를 또 위아래로 포개서 더하래. 그래서 이 십삼이랑 이랑 더해서 십오 이렇게 찾아주면 되는 거지. 조금 앞쪽에 빠져 있어도 충분히 가능한 난이도 아닐까 싶네.